400으로 300팩으로 복스맨 가러 갑시다. 아, 여긴대로 해봤어. 아, 일단 일반으로 해보고. 자, 복스맨으로 가자. 복스맨. 아, 일단 한번 해보고 좀 이제 시험 삼아서 이 그지야. 시험 삼아 한번 해본다는데 지롤이야 왜? 자, 응? 복스맨이야. 뒤졌어. 이제 다 뒤졌어. 무서울 거야. 아, 잠깐만, 이거 화면 요거 좀 해. 잠깐만요. 조절 좀 해야겠다.
우석! 그 상대는 안두인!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빛 같은 소리하고 자빠지고 있네.
명예롭게 싸우리라.
거지 같은 게, 씨. 어? 빛 같은 소리하고 자빠지고 있어. 아이씨. 뒤졌어. 바꾸지 마. 아이씨. 300팩 다 깠어, 얘야. 자, 뒤졌어.
반갑네.
아니, 뭐 낼까? 아, 잘 모르니까. 요 정도는 내가 여러분들 도움을 받을게. 뭐 내? 내지 마. 비밀지기 내가 왜 뺐어? 눈에는 눈 내. 오케이. 자. 상대방? 뭐, 백화랑? 몰라. 자.
다친 사람 있나요?
몰라맨이야. 하수인이 하나 치유될 때마다 카드를 한 장 뽑는다. 아, 이거 낼까? 꼬마 로버트? 아니, 잘 모르니까 내가 지금 성기사로 처음 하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의 그냥 도움을 받는 거야.
이건 어떤? 고맙네.
아, 영능성, 아이, 뭐야. 말이 달라.
정의의 심판을 내려야겠군.
자, 좋았어. 아, 요거, 요 봐라, 요거. 어? 아, 요 봐라, 요거. 아, 짜증나네. 아이씨. 읽어보자.
하수인이 죽으면 1의 생명력 장끈. 아, 이거 하수인 없잖아. 영능 쓰는 게 낫겠지 지금? 아, 영능 쓸걸 그냥. 씨. 저 아만보가 저기 추천했으니까 아만보 말을 들어볼게.
생각 좀 해야겠어.
영능 쓴다 나? 두 개 다 써? 어따 승질이야. 자, 닥쳐. 아만 영능 써?
빛이 당신을 태울 것입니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영능만?
미안하네.
잘 몰라가지고.
죽음 따위 두렵지 않다.
아, 이게 좋은 거네. 비밀. 평! 아, 1밖에 안 날라갔어. 이 거지 같은 거, 씨.
감사합니다.
실수였네.
아씨.
정말 잘하셨어요.
정의의 심판을 내려야겠군.
아씨, 뭐 내야 돼?
생각 좀 해야겠어.
아니, 뭐 낼까? 왕축? 왕축이 어딨어? 왕축 바르고 때린다고? 왕축 발라? 아, 몰라. 나 제 말대로 해볼게. 아직 잘 몰라서.
전장으로!
때려. 얘 때려. 몰라, 몰라.
미안하네.
아니, 지금 내가 뭐 어떤 전략 전술을 잘 모르니까 얘는.
퀘스트를 주시오.
자, 그럼 여기서 산성화? 아, 산성화? 아씨, 3이 됐네. 안가품. 아, 이거 뭐 말이 많아가지고.
생각 좀 해야겠어.
산성화각이야? 오케이. 아니, 잠깐만. 하스맨 말 들어볼게. 하스맨이 말이 달라. 산성화 쓰지 말라고? 벌목 접해서.
생각 좀 해야겠어.
아, 그래. 여러분들의 의견을 따를게. 하고, 산성화 쓰고,
해야 해.
본체?
전장으로!
본체 안 때려지잖아. 무슨 본체를 때려. 정신병자야? 깬다. 턴 종류에 턴 종류? 방금 뭐 된 거야? 얘가 왜 나왔어? 뭐야, 얘가 갑자기 왜 튀어나와? 잠깐만. 얘가 왜 튀어나와? 뭔데? 얘가 왜 튀어나왔지? 아, 상대편이 덱에 있는 하수인 하나. 이 뭐야? 왜 뒤졌어? 왜 뒤졌대? 어둠의 권능? 아이, 거지 같은 거 이거. 씨. 아이, 죽여버릴까 보다 저거. 씨, 어떻게 해야 돼? 일단 이걸 내자.
이건 어떨까?
일단 이걸 내고 또 뭐 낼 거 있나? 구원 안 갚음? 뭐 때려?
정의를 위해.
까? 오케이. 좋았어요. 이길 것 같네, 쉽게. 아, 지금 내가 아무것도 모르니까 이렇게 맛을 보는 거 아니야. 일단 배우는 거 아니야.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거? 얘 방금 뭔 짓 한 거야? 하수인 하나를 선택합니다. 공격할 때마다 내 영웅이 생명력을 4회복한다고? 거지 같은 거 썼네. 뭐해 뭐.
이건 어떨까?
아, 빨리 알려줘봐. 나 지금 잘 몰라서 지금 배우는 입장이라서 지금 이렇게 배 다 털어내? 다네. 자, 벌먹기 내고 고귀하게 희생을 시키자. 읽어보자. 적이 공격할 때 대신 맞아주는 수호자를 소환해? 누구를 공격해? 각 플레이어가 비밀을 낼 때마다 플러스 1 플러스 1.
해야 해.
믿고 수행할게요.
정의를 위해.
얘까 빨리 누구까 빨리. 아, 시간이 없어 빨리. 아이, 본체까. 아이, 몰라 몰라. 아이, 몰라 몰라. 비밀지기를 먼저 내는 거였어? 아이, 순서를 똑바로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아이씨. 순서를 내가 똑바로 똑바로. 아이고 세상에.
화내는 건 좀 아니지 않냐? 아닌 게 아니야.
미안하네. 엎드려.
좋았어. 나우턴. 뭐야, 이기겠네. 경로당 하스. 이거 낼게. 와, 이거 나, <laughs> 이거 되게 좋네. 나 한 장밖에 안 남았는데, 얘는 5개니까는 2등맨. 자, 샥. 아, 샥. 아, 나이스. 오, 기분이 좋아. 얼라. <laughs> 와우. 자, 아무거나 내가 내 맘대로 내볼게. 요거 낼까? 이거 두 개 낼까? 요거 낼까? 로데브? 그래, 로데브 낫겠다. 도발맨이니까. 아무것도 아닌 그지가. 아, 이 돈의 힘이야, 이것이 바로. 곧 뒤지겠네. 자, 사과해야지.
미안하네.
야, 내가 여기에, 얘들아, 내가 여기에 영웅 그, 저기 뭐냐, 무기를 갖고 있으면 이거 갖고 있었잖아. 이거 내면은 이게 그냥 사라지고 이걸로 바뀌니? 어? 아, 도발맨 아니네. 아, 짜증나네. 자. 아, 그렇구나. 오케이, 하나 배웠어. 도발맨이 아니었구나. 자. 아이고.
저보다 훨씬 나으시네요.
<laughs> 야, 아무것도 아닌 게 뒤졌어. 뒤졌어, 맨. 좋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그지가. 자, 한 판 더 해볼게. 이번에는 여러분들 설명 안 듣고 내 맘대로 한번 해볼게요. 내 맘대로. 이제 내 맘대로 한번 일반으로 한 번 더 해볼게요. 아, 역시 돈의 힘이요. 내 맘대로 매너로. 그냥 내 맘대로 해볼게. 아, 일반으로 일단 내 맘대로 해볼게. 내 맘대로 해볼게. 내 맘대로 매너로 해볼게요. 아, 이게 돈의 힘이야. 어? 다 복수 성공했어. 거지 같은 것들. 어? 신의 은총이 대박이었어.
우사!
뒤졌어. 화공강 동원이래. 화공강 동원. 화공강 동원이래. 어? 놀고 자빠지고 있네, 그지가.
사냥을 시작하지.
이럴 때는 욕을 해주는 거야.
명예롭게 싸우리라.
뿅뿅뿅. 자, 40만원 현질을 이겨서 좋아하는, 자, 닥쳐. 자, 위협을.
정의의 심판을 내려야겠군. 이놈을 추격해주마. 고맙네.
<laughs> 자, 아, 일단 요거는 좀 그렇고,
이놈을 추격해주마.
일단 요거 하나. 요거 하나. 내 맘대로맨. 자, 내 맘대로맨이야.
고맙네.
내 맘대로맨. 상대방 시청자라고? 시청자 아니야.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
상대방이 시청자인지 어떻게 알아? 좋습니다. 내 맘대로 해볼게, 맨. 내 맘대로, 맨. 아, 은빛 성기사 나는. 이게 왜죠?
생각 좀 해야겠어.
아이씨. 은빛 성기사 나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내 맘대로 해볼게요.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
잠깐만, 쟤 왜 이렇게 좋아?
훌륭하군.
자. 아이씨, 뭐가 좋을 때까지, 뭐가 좋은지 모르겠네. 일단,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이거 없애고.
전장으로!
정의를 위해
너 없애. 왜?
해야 해.
뭐, 이 그지야, 그냥 내 맘대로 한번 요렇게 저렇게 해본다는데, 뭐 이렇게 그래? 어? 내 아직 모르니까 내 맘대로 좀 요렇게 저렇게 생각한다고!
나가서 싸워라 머저리들아.
내가 보여주겠다. 모두에게 증명하겠다.
아이씨. 자, 신성화를 써야겠어요. 산성화를 쓰자. 좋습니다.
정의를 위해.
자, 비밀이 걸려져 있네, 이거. 비밀이 뭘까? 아, 비밀이 없네. 비밀이 뭘까?
내가 보여주겠다. 모두에게 증명하겠다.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훌륭하군.
카드가 없어 얘는. 카드가 없다는 장점이 있어 나에게는. 상대 카드가 없어. 이거 충분히 역전 가능해. 이렇게 낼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카드가 없으니까 이게 낫겠다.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렇게 하고
정의를 위해
넣을까?
움직여야 해.
좋았어. 좋았어. 아니 처음 하고 지금 아무것도 특징을 몰라서 이렇게 저렇게 해본다는데 윗급 놈들의 지들은 뭐 이렇게 뭐 처음부터 되게 잘하는 줄 아나 봐. 이렇게 저렇게 배우는 거지. 이래 저래 요래 저래.
엎드려.
아, 좋았어. 비밀맨. 비밀이 또 있어요. <laughs> 불쌍맨. 자, 불쌍맨이야.
미안하네.
내 덱에 있는 모든 종류의 비밀 카드를 한 장씩 사용합니다. 얘 까고.
전장으로!
아이고, 비밀이야? 아이, 짜증나. 에이씨. 수수께끼 할까? 나 이미 수수께끼 많이 썼는데.
이놈을 추격해주마.
뭐 해야 되지? 아, 뭐해? 야, 뭐해?
이건 어떨까?
아니, 나 비밀이 다 썼지, 그지? 아이, 몰라. 이렇게 할 거야.
내가 누구냐고?
나 몰라.
알 필요 없.
비밀이 다 생겼네?
움직여야 해.
아, 내 맘대로. 또 비밀이야? 안 돼! 안 돼, 맨! 아이씨. 야, 비밀이 5개나 생겼어? 비밀맨이네? 아, 썼는데 또 쓸 수 있는구나, 비밀을. 아이씨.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자, 내 맘대로 할 거야. 조용히 해.
아씨.
이건 어떨까?
5 2 5 2 5 2 5 2 4 3. 요렇게 할까? 요렇게 할까? 요렇게? 5 2 4 4 2 5 2 4 2 뭐 5 2 4 2.
이건 어떨까?
아이 5 2 4 2. 아유 아이고, 난 어떡할까? 내 맘대로? 아이, 내 맘대로 맨. 자, 내 맘대로 맨.
질문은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이고, 비밀 걸렸어. 아이, 저 비밀쟁이 저거 죽여버려 저거. 아, 때리고 난 다음에 카드 낼 거 혹시 비밀 때문에. 아이씨. 아니, 비밀이 얘가 날 깔 줄 알았으면은 얘를 먼저 때리고 그 다음에 이걸 냈어야 되는 건데, 그지? 아이씨. 아, 짜증나. 진 거 아니겠지? 얘 카드가 없어. 카드가 없어, 매니아. 나 이길 수 있어. 신성화 내고, 아, 끝났네! 내고, 뿅뿅. 아, 끝. 자, 위협을 가려야겠어.
정의의 심판을 내려야겠.
정의의 심판을 내려야겠어.
정의의 심판을 내려야겠군.
이러면 어떨까?
자. <laughs> 불쌍맨 끝났네.
미안하네.
질문은
자, 요걸로 마무리. 이걸 마무리. 이야, 자.
미안하네.
<laughs> 자, 우! 이거 상대방한테 막 이런 거 보이지, 낸 거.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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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착착착착. <laughs> 아, 역시 돈의 힘이란 이런 거구만. 자, 어? 철렁철렁철렁 하면서, 어? 아, 이런 거였어. 야, 멋쟁이였어요. 나이스 멋쟁이.